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알아차렸을 거예요. 중요한 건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뱀비입니다. 배경이 바뀌었죠? 저 이사했어요. 돈 열심히 벌어서 전셋집으로 옮겼습니다. 어떻게 돈을 벌었냐면 인스타그램으로 돈 벌었어요. 오늘은 인스타그램으로 돈 버는 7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. 인스타그램은 조회수로 광고비를 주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인스타그램으로 돈을 버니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생각보다 인스타그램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 있답니다. 그리고 잘만 한다면 꽤 큰 수익을 올릴 수도 있어요. 총 7가지를 소개해 볼 건데요. 그 중에 4가지는 제가 직접 해본 것들이고 나머지 3가지는 제가 직접 해보진 않았지만 주변에서 보고 들은 내용입니다. 첫 번째로 branded 콘텐츠 광고인데요. 쉽게 말해서 기업의 홍보 콘텐츠를 만들어주는 거예요. 주로 내가 꾸준히 콘텐츠를 만들고 내 계정에 브랜딩을 열심히 하다 보면 기업 측에서 먼저 제안을 주는 경우가 많은데요. 반대로 내 콘텐츠와 결이 맞는 제품을 먼저 발견한다면 내가 기업 측에 적극적으로 먼저 연락해서 협업 제안을 할 수도 있어요. 이 과정을 설명을 해드리자면 저는 인스타툰을 그리고 있으니까 인스타툰을 예시로 들어서 이 과정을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. 보통 협업이 성사가 되면 계약서를 작성한 후 작가는 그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받아서 먼저 사용을 해봐요. 그 다음에 그에 대한 감상을 담은 홍보툰을 1차 콘티로 제작하여 기업 측에 전달을 합니다. 내용상의 수정이 필요하면 수정을 하고 콘티 제작이 끝나면 이제 채색 작업에 들어갑니다. 채색에서도 가끔 수정이 발생할 수 있는데 그럼 수정을 진행하고 완성본 컨펌이 끝나면 미리 정해둔 날짜에 업로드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. 두 번째로 굿즈 제작입니다. 내 계정의 주제와 컨셉에 맞는 알맞은 굿즈를 제작해서 판매한다면 이것도 꽤 괜찮은 수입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제 지인이 이걸로 억대 연봉을 찍었습니다. 제가 예전에 제작한 캐릭터 티셔츠도 굿즈 제작에 속하는데요. 처음부터 끝까지 스스로 굿즈를 만들어내고 배송까지 완료하는데 꽤 복잡하고 힘들긴 해요. 그래도 한번 터지면 대박이 날 수가 있습니다. 이 일련의 과정이 복잡하다면 최근엔 굿즈 디자인만 제공하면 제작부터 배송, 고객 응대까지 모두 대행해주는 서비스도 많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굿즈 제작의 자세한 과정이 궁금하시면 제가 이전에 올린 두치티 제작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세 번째로 자체 브랜드를 만들어서 인스타그램을 홍보의 창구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생각보다 많은 브랜드들이 제품력은 좋지만 자체 마케팅 창구가 없어서 고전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? 나만의 홍보 채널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한 무기입니다. 그래서 큰 기업들은 이런 마케팅 창구를 탄탄하게 구축하려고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붓고 있어요. 저도 미니멀 애니멀이라는 반려동물 초상화 서비스 샵을 만들어서 제 인스타툰 계정을 통해서 홍보를 했습니다. 내 채널에 이에 관심 있는 사람이 많을수록 구매 전환율이 높아지겠죠?
제가 이 브랜드를 만든 과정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. 네 번째로 공동구매입니다. 이게 branded 콘텐츠 광고와는 다른 점이, 광고는 광고를 해준 대가로 광고비를 받죠. 반면에 공동구매는 물건이 팔린 개수대로 커미션을 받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많이 팔리면 수익도 올라가겠죠? 저도 제 패션 계정에서 한번 진행을 해본 적이 있었는데요. 커미션 비율은 협의하기 나름이겠지만 저는 당시 판매 수익의 10% 정도를 받았습니다. 이게 절대적인 거는 아니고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섯 번째, 유료 서비스 구독입니다. 이건 제가 직접 해본 방법은 아닌데요. 유튜브에도 유료로만 오픈되는 영상을 볼 수 있는 멤버십 가입 서비스가 있죠. 인스타그램도 비슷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제 주위의 몇몇 인스타툰 작가님들은 인스타툰 구독 서비스를 오픈해서 독자님들한테 월 구독료를 받으며 이메일 전송해주는 방식으로 수익을 올리고 계세요. 이것도 잘 되면 웬만한 직장인 월급 정도의 수익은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여섯 번째로 컨설팅 서비스를 열 수도 있어요. 예시를 들자면 연애툰을 그리다 팔로워가 늘어나면 연애 컨설팅 서비스를 오픈한다던가, 창업 관련 계정을 운영하면 여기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컨설팅을 요청할 수 있겠죠? 마지막 일곱 번째로 팬들의 후원을 받는 겁니다. 계좌를 오픈하고 팬분들이 자유롭게 후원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인데요. 팬층의 규모와 충성도에 따라 수익은 천차만별이겠죠? 사람들은 누군가에게 쉽사리 지갑을 열지 않아요. 후원을 받고 싶다면 상대방이 나에게 후원을 해줄 명확한 명분이 있어야 합니다. 즉 상대방에게 이득을 주어야 합니다. 주로 큰 규모의 후원을 받는 분들은 상대방에게 정말로 유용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을 하거나 상대방을 즐겁게 해주는 분들입니다. 후원을 받고 싶다면 내 팬들에게 어떤 이득을 줄까 고민을 많이 해보시는 게 좋겠죠? 자, 이렇게 인스타그램으로 돈을 벌 수 있는 7가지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봤는데요. 이 외에도 내가 어떻게 창의력을 발휘하느냐에 따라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정말로 무궁무진합니다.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알아차렸을 거예요. 중요한 건 내가 어느 플랫폼을 사용하느냐가 아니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냐예요. 저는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내가 사람들한테 어떤 도움을 주고 어떤 이득을 줄 수 있을까만 생각합니다. 그것만 해결하면 돈은 저절로 벌리거든요. 세상은 고생하고 힘들게 일할수록 보상을 주지 않아요. 세상은 내가 가치를 주는 만큼 보상을 줍니다. 열심히 고생해서 일하는 분들을 폄하하는 게 아니고요. 내가 잘하고 좋아하는 일로 좀 더 손쉽게 여러분들이 그에 맞는 보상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할게요.